할렐루야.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함으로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삼백오십칠 장 삼백오십칠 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 말씀부터 삼십 절까지 봉독합니다. 날이 샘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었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고 물어보려는 척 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그에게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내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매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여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한 것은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이 이 사람을 해하려는 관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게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어, 참 그리스도의 복음운동하는 이 역사가 단순한 걸음이 아니라 중대한 영적인 싸움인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은 나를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떠난 영적인 죽음과 또 죄와 저주와 멸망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독생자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그 은혜 가운데 우리를 택하시고, 그래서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고, 그리고 제사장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 우리를 세우셔서 이 땅의 흑암 현장 속에서, 죄와 저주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서 쓰임받는 일꾼으로, 그래서 그의 나라로, 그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시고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어두움 속에서 우리를 불러내신 하나님의 그 기이한 하나님의 그 은혜의 빛, 또 축복의 빛을 증거할 수 있는 일꾼으로 세우셨습니다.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도록, 보이지 않지만 어떤 때는 다니엘 그 시대 속에 하나님은 또한 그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이렇게 보호하시는, 그래서 불신자 왕이지만 그를 통해서 또 다니엘을 섬기는 모든 그 시대 속에서 하나님을 공포하기도 하고, 그런가 하면은 파사 왕 때에 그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또한 스룹바벨을 이렇게 그 성전 회복하는 일에 사용하시고 하나님은 이렇게 함께 하셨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때로는 악한 영에 잡힌 현장 속에서 흑암이 역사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불신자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겁니다. 오늘 바울의 흐름을 통해서 볼 때에 어, 바울이 유대인들의 당을 지어서 어, 이제 바울을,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하는데, 심지어 어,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어, 작정한 사십여 명의 사람들이 있을 만큼 이러한 어려움 속에 있었는데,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로 하나님은 로마의 군대를 사용하셔서 천부장과 백부장들을 보내셔서 이와 같이 바울을 보호하고, 그러면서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나아가서 이제는 로마에 이르러서 로마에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이 복음을 선포하고 증거할 수 있는 그 역사 가운데 인도하신 겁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이와 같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또 연약할 때에도 아플 때에도 문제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고 축복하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때에 어, 나는 누구인지 우리가 자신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그러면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과 그 역사를 우리가 알고 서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연약한 분들 치유하는 손길 가운데 의사의 손길에도 또 먹는 약과 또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하심과 치유하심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특별히 기도할 때에 우리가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 아픈 현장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복음 전하는 현장 속에 이와 같이 질병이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되고 정복되도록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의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시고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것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또한 제사장의 귀한 사명을 주시는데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질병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현장의 흑암이 꺾이고 또한 우리가 기도하며 응답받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 이룰 수 있는 우리의 걸음 되게 하시고 만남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또한 우리 후대를 살리는 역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만남 장, 가는 장소 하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걸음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참 주 안에서 우리 성도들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게 하시고, 또한 연약한 중에 있는 심령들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얻으며 치유받게 하여 주시고, 상처받은 그 심령들을 싸매시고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시대 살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또한 하나님의 소원 이룰 수 있는 일꾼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